이쪽이 많이 있네요. 이쪽 부분으로는 괜찮고 이 가운데 부분 위쪽으로 해서 증상이 보입니다. 네.
100mm 정도?
네.
그래서 저희가 혹시 몰라서 예, 110m 발라놓고 2개월 동안 계속 말려놨거든요.
아, 그냥 예방 차원에서 하신 거예요?
물을 한 번도 안 쓰고 지금 그 상태예요.
네네네. 네. 그 상태예요?
예.
알겠습니다. 네, 여기 습이 이렇게 있네요.
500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네, 타일 이쪽 매지 사이로도 지금 습이 있는 상태고요. 요거 파란 거는 요거 저기 3M 뿌리는 거, 그것 때문에 머리 때문에 나오는 것 같고요.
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여기 크랙을 먼저 다 한 거예요.
네네. 네.
했는데도 거기가 계속 지금 이제 녹물 떨어지는 거죠. 거기 주변 보면 다 튀겨서서 떨어져 있는 자국 흔적 보시죠?
네네. 네네.
보이시죠? 안 지워져요.
네.
근데 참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. 지금 현재 이 부분에는 습기 안 차요?
여기요?
네.
저희 여기는 잘 모르겠어요. 이제는.
이전에.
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괜찮아요.
지금 상태를 하고 나서 이제 안 차죠.
네.
지금은 왜 그러냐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작업을 해버릴까, 부분적으로 작업을 할까 지금 굉장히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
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집이 오래돼서 이제는.
아니, 근데 또 건축사무소에서는 여름에 보수공사한 게 아니라고 그런단 말이에요.
아, 그쵸. 아무래도 습이 비가 많이 오고 하니까.
예. 그래서 우선 급하니까 우선 이거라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.
여기도 전체적으로 좀 요거 때문에 여기 실링 공사, 코킹 공사를 하신 거죠?
아, 네네네.
예, 요거 때문에.
네.
예. 그렇고 여기를 했는데도 여기는 안 잡히고, 예.
네네네. 거긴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그거 받쳐놓은 거예요.
예. 여기 녹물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.
네네네네. 빨간 물이 계속 떨어져요.
녹물처럼. 예.
근데 이렇게 물을 안 예.
이쪽에서 지금 물이 떨어지네.
뭐 우집에서
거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.
여기랑, 아, 이쪽도 그래요?
여기. 예. 네.
예, 물이 보이잖아요.
여기 자리가 있죠?
축축해. 이거
맺혀 있죠?
타고 들어온 것
네네.
아.
같은데 이것도. 예, 예,
여기도 그래요?
네, 여기, 여기.
축축하네.
여기도 그렇고.
네네. 아니, 여기는 제가 방수액을 발라놓은 거라서 그래요.
어디다 방수를 바르셨어요?